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오늘은 강변에 있는 이제 텃밭에 나와봤습니다. 이 강 건너편 쪽에 있는 그 텃밭에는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듯이 거기 심어놨던 뭐 전호나 어수리, 아스파라거스, 그리고 백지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쓸려 내려갔어요. 그리고 그쪽에도 남아있는 거라고는 오로지 삼잎국화만 남아 있었는데, 이쪽 그 강 건너 이쪽 편이 좀 많은 개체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예고해 드렸듯이 이번 주 초에 삼잎국화를 채취하는 영상을 제가 올려드린다고 했었는데, 어제 이제 고추를 좀 따느냐고 좀 영상이 좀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와 봤는데 역시나 많은 개체수가 있습니다. 삼잎국화는 뭐 여러분들 여러 편에 걸쳐서 소개를 해 드렸듯이 개울가나 강변 쪽에 이렇게 보시면 번식력이 아주 좋기 때문에 무리지어 자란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시기적으로 꽃이 이제 계속 필 때예요. 여기도 보시면 꽃들이 이렇게 이제 피어 있는 모습들이 있고, 이제 꽃이 다 지고 이제 씨방이 씨들이 맺혀 있는 모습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지금 이제 시기적으로는 이제 나물이 거의 없죠. <laughs> 하지만 이 강변에 있는 이 삼잎국화 같은 경우에는 봄부터 가을까지 계속 채취해서 우리가 나물로 이용할 수 있는 아주 맛이 좋고 그리고 많은 양을 채취하실 수 있는 그런 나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번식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요거 조금 이제 여유 공간이 좀 있으신 분들은 좀 심어 놓으시면 상당히 많이 번집니다. 뿌리로 보통 많이 번지거든요. 그래서 한 대여섯 포기 이렇게 심어 놓으시면 많은 양을 매년 이렇게 맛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원에서도 삼잎국화를 화초용으로 이렇게 팔기도 하거든요. 보시면 꽃잎이 이렇게 이렇게 뭐 5장, 6장 되는 이런 코스모스 닮은 이런 꽃이 있고, 또 이제 겹삼잎국화라고 해서 이 꽃 잎장이 상당히 많은 그런 겹삼잎국화라는 종도 있어요. 하지만 둘 다 공이 나물로서도 이용이 가능하고 화초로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전부 다 삼잎국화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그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양지에 있는 것보다는 그늘에 있는 애들이 좀 많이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나물로서 아주 좋은, 잎이 아주 크죠. 그래서 많은 양을 채취하실 수가 있어요. 드시는 방법은 그냥 데쳐서 뭐 고추장이나 된장에 이렇게 조물조물 무쳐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뭐 국을 끓이셔도 되고요. 그리고 많은 양 채취하시면 살짝 데쳐서 말렸다가 묵나물로 이용을 하셔도 아주 좋은 그런 나물이 되겠습니다. 아마 좀 연세 좀 있으신 분들이라면 다들 이 삼잎국화에 대한 추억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어렸을 적에는 이제 뒷곁에 할머니가 이걸 이제 많이 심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꽃도 보고 이름 보면은 이제 나물로서도 많이 이용을 했었습니다. 아주 맛도 좋은, 양도 많은 그런 나물이죠. 올해는 이 비가 장마가 길어져 가지고 지금 야채값들이 아마 지금 이제 추석 미치기도 하고, 마트에 나가 보시면 나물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지금 제가 며칠 전에도 취나물을 사러 갔었는데 평소보다 한 4배에서 5배 정도 가격이 올랐어요. 뭐 손에 집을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비싸서. 이런 야생에 있는 나물들 이렇게 이용하시면 돈도 들지 않고 이 자연에 있는 이 건강한 맛과 효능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아쉬운 거는 지금 이제 매년 매년 느끼는 거지만 이 생태 교란종 귀화식물들이, 자, 여기 지금 보시는 게 고추 잎이나 호박잎이나 오이 이파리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이게 가시박이에요. 가시박. 얘네들이 지금 전부 다 덮고 있어요. 각 마디에서 꽃이 피고 이렇게 한 열대 개씩 되는 이런 씨앗들이 달려 있거든요. 이것들이 점점 많은 지역에 이렇게 퍼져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작은 나무들이나 식물들을 다 뒤덮어서 광합성을 막아버려요. 그래서 얘네들만 이렇게 살아가는 그런 곳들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나무들을 타고 올라가서 광합성을 막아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대로 이 밑둥을 이렇게 뽑아 주시면 한 포기만 뽑으셔도 수백 개체의 이 생태 교란종 식물을 막을 수가 있는 겁니다. 아, 근데 이게 참 번식력이 너무 좋아서 인력으로는 힘드네요. 그래도 이제 단풍잎 돼지풀하고 이걸 이제 해마다 많이 제거를 하는데, <laughs> 역부족입니다. 역부족. 각 마디마다 이렇게 나와요. 꼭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겼죠? 와, 모기들이 무척 많은데, 한동안은 이 나물로 다른 나무를 대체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침 저녁이면 아주 쌀쌀하더라고요, 이제는. 지금은 아주 덥습니다. 오는데 차를 타고 오면서 에어컨을 켜고 왔어요. 낮에는 덥고 밤에는 싸늘한 아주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이렇게 한두 자루 정도 이렇게 따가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따실 때는 이 안에 뱀이나 벌이나 이런 독충이나 해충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이렇게 조심을 하셔야 돼요.
마트에 가보시면 조그맣게 이렇게 소포장된 나물들, 조금씩 이렇게 포장해 놓고 그만큼씩 해놓고도 뭐 몇천 원씩 받아요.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고 또 긴 장마로 인해서 농산물 가격뿐이 아니더라고요. 뭐 고기값도 많이 비싸졌고, 과일도 올해 많이 비싸죠. 쌀값도 많이 많이 올랐어요. 벌써부터 올랐더라고요. 그리고 가을에 이제 추수 마치게 되면 그때 또 한번 오를 것 같습니다. 이래저래 올해는 참 많이 힘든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올 과일이나 이 곡식의 흉작이 뭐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까지도 아마 이어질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앞으로 고추도 매일매일 고추도 따야 되고, 이제 많이 바빠지겠네요. 올해 고추 가격도 상당히 많이 오를 거예요. 올해 비가 많이 오니까 햇빛이 많이 안 들고, 그래서 고추가 달리는 것도 많이 적게 달리고, 그다음에 비가 많이 오면 탄저병이 와요. 탄저병이 와서 또 고추 상태들도 안 좋고, 그래서 올해는 아마 한 3만원 선 정도 갈 것 같아요, 고추가. 그래서 올해 김장하시는데 가격도 많이 올라갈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제 사드시는 분들은 비싼 가격 때문에 걱정이시고, 파시는 분들은 또 작황이 안 좋아서 걱정이시고.
긴 장마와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아마 많은 것들이, 이제 사회, 문화, 경제 아마 전반적으로 많은 변화들이 있을 겁니다. 거기에 잘 대처하실 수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어때요? 상당히 많죠? 이제 여러 번에 걸쳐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아마 삼잎국화는 이제 많이들 아실 거예요. 제가 이걸 이렇게 이제 무침해서 드시는 방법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맛 못 보신 분들 꼭 한번 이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연해요. 밭에 일부러 이렇게 심어도 이렇게 잘 자라지는 못할 것 같아요. 또 이 시기에는 나물 하러 다니는 분들이 안 계세요. 네, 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경쟁 <laughs> 상대도 없고, 대신에 이제 길이 없습니다. 길을 이제 여름 내내 이제 풀들이 자라서 길을 잘 뚫고 들 다니셔야 돼요. 뱀이나 벌이나 이런 독충, 해충 조심하셔야 되고. 앞치마가 다 찼네요.
아, 향도 너무 좋아요. 이걸 무슨 향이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봄나물만큼이나 향이 좋아요. 오늘 자루를 두 개 가져왔는데 오늘 두 자루만 채우고 물러가겠습니다. 자, 삼잎국화, 생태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고, 봄부터 늦가을까지 계속 나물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삼잎국화 모습 잘 봐주시고, 화초로도 그리고 나물로도 두루두루 많이 이용하셔서 맛있는 식탁과 건강한 생활들 영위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